한 줄 노트 코너입니다. 이번 주 설교 중 목사님 한 줄 노트는 어떤 말씀인가요?
네, 이제 고넬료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거기에서 이 고넬료, 이달리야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 그리고 그는 이방인이었죠. 군대 장관으로서 이방인인데, 그러면 그가 로마 사람인데 로마의 신은 황제죠. 그런데 그가 이제 마음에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가 시간이 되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온 백성을 구제하고 온 가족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했다.
네.
이제 이런 모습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야, 고넬료의 마음에 이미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 일을 하고 계셨구나. 그 고넬료가 이달리야대라는 군대 백부장으로 와서 지내면서 그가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황제가 신으로 여기고 살았던 이 로마 군대 장관, 그리고 이방인, 그의 마음에 하나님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경외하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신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마음이 오로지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보셨다. 그러면 이 고넬료 군대 장관 백부장인데 그가 이달리야대라 하는 군대 백부장이 돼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기까지 그 과정을 보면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구나, 하나님이 이끄셨구나, 그걸 알 수 있더라는 거죠. 얼마 전에 감자탕 집 그 사장님을 이제 만났는데 어떻게 우리 교회하고 연결이 됐나 하고 이야기를 듣는데, 어느 날 그 우리 어떤 이제 40명 단체 손님이 온다고 예약이 돼서 기다리고 있는데 어른들이 올 줄 알았대요. 근데 버스가 앞에 딱 서는데 세상에 초등학생 40명이 막 몰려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네. <laughs> 네.
그걸 보면서 아니 어른이 아니네. 그러면서 야, 이 아이들을 단골 손님을 삼아야 되겠구나 <laughs> 싶어가지고 온 마음으로 그렇게 아이들을 위해주고 이야기하다가 기쁜 소식 강남교회에서 왔다는 이야기를 들었대요. 그 2년 전의 일이래요.
네.
그 2년 전부터 20명도 오고 또 뭐 10명도 오고 그러면서 그 교사들이 또 선교사님을 데려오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런 관계를 맺고 있었는데, 또 외곽으로 자동차로 운전하고 나가다 보면 거기 프랭카드가 걸려 있는데 박옥수 목사 초청 성경 세미나 이렇게 프랭카드가 걸려있더라는 거예요.
네네. 네.
그걸 자주 보셨다는 거예요. 세상에 얼마나 훌륭한 목사님이시면 저렇게 당당하게 성경 세미나 합니다, 이렇게 프랭카드를 붙이셨을까. 또 그 프랭카드를 보면서 목사님에 대해서 크게 여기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이분이 어릴 때부터 천주교 집안에서 자랐는데 내가 성경 공부를 하고 싶다. 그래서 성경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가지고 아는 언니에게 저 여기 강남에 이쪽 강남구 서초구 이 일대에 언니가 아는 교회가 있으면 소개 좀 해줄래요? 저 성경 공부를 하고 싶어요. 응, 한 사람 있어. 소개해 줄게. 그러다가 2주가 지나도 소식이 없어 전화했더니 아참 잊었다면서 소식을 전해서 그분이 이제 소개해 준 분이 이분에게 전화를 했는데 그분이 누구냐? 기쁜 소식 강남교회 모친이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 우리 사역자하고 성경 공부가 되고, 제가 얼마 전 교회를 주일날 교회를 나오셨는데 만나서 복음을 전하게 됐는데 이분이 구원을 받게 된 거예요.
네.
자, 2년 전 사파리 댄스팀을 만나게 되고 또 프랭카드를 보게 되고 또 그 이후에 성경 공부를 할 마음을 하나님 일으켜 주셔가지고 이렇게 인도해 주셔서 교회와 연결이 되고 이렇게 매주 화요일 브레이크 타임 그 시간에 오셔서 성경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인도하시는 과정을 보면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인도하셨다는 것을 너무나 분명히 알 수 있는 거죠. 그런 것처럼 오늘 여러분 우리 형제 자매들 한 사람 한 사람 누구든지 내가 구원받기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신 과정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고넬료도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하고 온 백성으로 구제하고 그렇게 의로운 삶을 살았을지라도 그는 아직 복음을 깨닫지 못했죠. 그래서 그 베드로를 청해서 말씀을 듣게 하고 욥바에 있는 베드로에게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를 청해서 말씀을 들으면서 화평의 복음을 들으면서 구원을 받게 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야 비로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하나님의 종을 보내시고 그리고 말씀을 들으면서 구원받기까지 과정 속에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시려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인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 속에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또 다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늘도 일하고 계실 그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들고 달려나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정확하게 오래전부터 구원하시기 위하여 일하셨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은 죄 많은 인간들을 그냥 편하게 버리셔도 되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이 인간들에게 넣어주시려고 바닷가의 모래보다 많은 일들을 생각하셔야 했고요. 또 부단히 오랜 세월을 통해 당신의 뜻을 차곡차곡 이루어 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넬료, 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을 아직 잘 알지 못하는 이방인 장군이었는데요. 하나님은 이 고넬료를 위해서도 참 많은 일들을 행하고 계신 것들을 볼 수 있겠네요.
네, 그 사람들은 네 가지 유형이 있다고 하죠. 하나님을 알되 자기를 모르는 사람. 그리고 자기 모습은 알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도 모르고 자기도 모르는 사람. 네 번째, 하나님도 알고 자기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 자신에게서 돌이켜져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죠. 고넬료처럼 이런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요즘 많은 종교인들은 누가 천국 가겠나? 고넬료 같은 사람이 아니면 누가 천국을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갖게 되는 것이죠. 제가 주일날 두 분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내가 뭘 잘해야만 되는 것처럼 행위에 매여 있는 신앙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성경의 원리를 정확하게 깨닫게 되면 행위에서 벗어나게 되잖아요. 로마서 5장 19절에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이 원리를 보면 죄인 된 것이 내가 죄를 짓고 안 짓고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아담 한 사람 아담이 불순종함으로 아담 안에서 우리는 죄인 됐다. 그런 것처럼 의인 되는 것도 내 행위에 달려있지 않고 한 분 예수님이 순종하심으로 의롭게 된다는 사실이잖아요. 이 원리를 정확하게 알면 이미 예수님이 의롭게 주셨구나. 나를 의롭게 하실 분이 예수님이구나. 자신에게서 벗어나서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그 믿음에 도달을 하겠죠. 고넬료가 외형적으로 보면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경건하게 잘 섬기는 사람인 것 같지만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그랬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무슨 얘기했느냐? 겨자씨 하나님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 뽕나무 더러 바다에 심기우라 하였으면 순종하였을 것이요. 무슨 말이죠? 제자들 편에서 볼 때는 믿음이 있는데 슈퍼맨 같은 믿음 좀 주세요. <laughs> 이제 이런 뜻이고, 예수님 볼 때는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는데 너희들에게 겨자씨만한 하나님만한 믿음만 있다면 야, 이렇게 됐을 거야. 예수님이 정확하게 믿음이 아닌 것을 드러내시는 걸 볼 수 있죠. 하나님은 고넬료가 그렇게 경건하고 하나님을 온 가족으로 경외하게 하며 하나님을 진실되게 섬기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와 구원을 받고 성령을 받기까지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이 한 그 모든 수고가 헛되고 무익하다는 것을 깨우쳐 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설 수 있는 그 세계로 우리를 이끌어주고 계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네. 이 고넬료도 자신의 신앙이 부족한 줄을 잘 모를 뿐더러 또 어떻게 해야 할지도 알지 못하고 있었고요. 베드로도 이방인들에게 특히 고넬료를 위한 생각도 전혀 없었죠. 알지도 못했으니까요. 이러한 고넬료에게 베드로에게 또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 만남을 엮어가시는데요. 하나님의 일은 인간들이 생각할 수 없기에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어떤 마음을 주셨느냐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셔. 제가 형제 자매들하고 자매님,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거든요. 자매님이 걱정하고 자매님이 염려하고 자매님이 관여하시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가로막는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만 분명해지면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기다리게 되고 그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또 바라보게 되는 것인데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이 일하시면 되겠다라는 믿음과 소망이 자리를 잡게 된다면 전에 내가 가질 수 없는 마음이 우리 마음에 싹 트게 되는 것이죠. 제가 최근에 우리 다음 주에 한가위 축제를 합니다. 그리고 바자회를 준비하고 있죠. 바자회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 바자회라는 건 좀 물건이 다양하고 뭔가 가치 있고 좋은 물건이 많아야 되잖아요. 그래야 이곳을 찾는 사람들이 마음이 풍성해지고 또 마음도 열리고 세상에 이런 바자, 교회가 하는 바자회인데 이렇게 좋은 물건들이 이렇게 싼 물건들이 많구나. 그러면서 마음이 더 열릴 건데 제가 책임자로서 야, 물건이 좀 다양해야 되는데 이런 물건도 좀 있어야 되는데 저런 물건도 좀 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 저런 생각 하다 보니 걱정도 되고 염려도 되고 짐도 되고 그랬어요. 근데 어느 날 어떤 목사님이, 목사님, 자매님들이 그러는데요. 작년하고 다르게 올해는 부엌용품이 좀 많지 않고요. 옷도 많지 않아서 걱정이 된대요.
제가 그 얘기를 듣는데 생각이 하나 바뀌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부족한 것을 듣게 하시고 부족한 것을 보여주신다는 것은, 아, 이 부족한 것을 하나님이 채워주시겠구나. 하나님이 부족한 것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이 그 부족한 것을 채워주실 믿음을 갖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이 말을 듣게 하시는구나. 생각 하나 바뀌니까요, 전혀 짐스럽지 않고 염려도 되지 않고 근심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기적 같은 일들을 또 내 삶 속에 이 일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 행하시겠구나라는 마음이 들어졌어요. 그러는 사이 어떤 자매가 전화 왔어요. 목사님, 어떤 사장님이요 칫솔 10,000개를 주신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요? 그런 얘기는 안 물어도 되는데. <laughs> 예, 주셔요. 받아야죠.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요. 그리고 또 이제 예수 입사해서 책을 5만 권을 준대요. 어떤 분이 그거 어떻게 하시려고 해요? 저는 몰라요. 하나님이 주시니까 하나님이 다 감당할 또 능력도 주셨다고 믿는데, 이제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야, 내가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겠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 일을 또 발을 내딛고 나간다면 하나님이 돕겠구나. 가서 또 부딪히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 앞에 열린 문을 두셨겠구나. 그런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따라 나아갈 때 하나님이 성령이 역사한다는 것을 믿거든요. 이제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께서 전에 내가 가질 수 없는 마음, 전에 내가 품을 수 없는 마음, 전에 내가 내 한계 안에 살아가는 동안 감히 생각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이 그런 생각, 그런 하나님을 향한 마음, 그리고 하나님 일하실 소망, 그런 마음들을 불현듯 우리 마음에 일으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이 생각할 수 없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고 상상할 수 없는 우리답게 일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데 이제 예수님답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마음에 이제 여러분 한계 안에 있지 말고 또 여러분답게 일하지 마시고 예수님답게 한번 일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경험하게 될 겁니다.
우리는 인간 이상의 생각을 할 수 없는 그냥 인간일 뿐이죠. 이러한 우리에게 하나님이 당신의 새 마음을 주신다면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생길까요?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이 그리스도인의 삶은 기적을 이루는 삶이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저는 매일매일 기적을 보며 살아요. 그리고 성경에 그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예수님이 마르다에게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더냐. 오늘 주님을 믿고 나아가는 동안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매 순간 보게 되고요. 내가 상상할 수 없는 삶, 내가 전에 꿈도 꿀 수 없는 그런 삶, 지금 저는 살고 있다고 믿어요. 오늘 여러분에게 지금 이 라디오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저에게 있어서 이 순간이, 아, 하나님, 내 인생에 이런 거 꿈도 꿀 수 없었어요. 상상도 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내가 지금 라디오 방송에 나와서 녹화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많은 형제자매들에게 지금 말하고 있네요. 이 순간이 나에게 기적이고, 이 순간이 나에게 꿈도 꿀 수 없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주님 안의 삶을 살게 하고 계신다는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도 순간마다 주님을 믿고 나아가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기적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새 마음을 받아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진 고넬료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기쁜 소식 강남교회 조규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